야, 너 요즘 그 챌린지 해봤냐? 릴스에 다 뜨던데?
야, 당연히 했지. 나 그걸로 팔로우 3명 늘었어.
그중에 한 명 날 텐데, 그거.
어?
자, 얘들 안녕. 수업 시작할 거니까 조용히 하고 자리에 앉자. 우리 본격적인 수업을 하기에 앞서 내가 질문 하나 하도록 할게. 다들 창업한다고 하면 뭐가 제일 걱정돼?
일할 공간이지 않을까요?
사무실 구할 돈이 먼저이지 않을까요?
돈, 공간, 멘토 다 맞아. 근데 이걸 모두 챙겨주는 곳이 있어. 바로 안양산업진흥원이야. 안양산업진흥원의 창업지원 풀코스 싹 다 정리해줄게. 한번 가보자. 안양산업진흥원은 창업지원과 기업 육성을 통한 지역산업진흥 전문 기관이야. 한마디로 창업의 든든한 후원자라는 거지. 근데 말이야, 창업도 결국 환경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 그래서 오늘은 그 창업 환경을 어떻게 만들어가고 또 어떻게 성장시킬 수 있는지를 한번 배워볼 거야. 그럼 창업자가 제대로 시작할 수 있도록 분위기부터 딱 만들어주는 제도들을 함께 한번 보자. 먼저 청년 오피스. 창업 초반에는 사무실 구하기도 힘들잖아. 그런데 여기서는 주소 등록부터 라운지, 인터넷, 복사기까지 다 공짜로 쓸 수가 있어. 거기다 멘토링과 정기 네트워킹까지? 와우! 완전 스타트업 놀이터라고 할 수가 있지. 어? 그럼 40대 이상은 못하나? 아, 아니지. 중장년을 중심으로 하되 요즘은 다양한 연령대의 예비 창업자분들도 함께 할 수가 있어. 만 40세 이상 예비 창업자는 60%, 일반 예비 창업자도 40% 지원이 가능해. 개인 지정석, 사물함, 전문가 자문, 사업화 자금까지 풀코스로 지원이 된다는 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 다들 들어봤지?
야, 쌤 저기 머리 흰머리 아니냐? 쌤도 보면 조만간 중장년 지원 받으시겠는데? 야, 뒷머리 반짝거리는 거.
다 들린다 너네. 자, 그리고 요즘 많잖아. 뭐가? 혼자서 하는 창업. 안양산업진흥원은 1인 기업도 대환영이야. 사무공간, 맞춤형 멘토링, 네트워크 연결, 사업화 지원까지. 아이디어 하나만 있어도 CEO 되는 거 여기서는 다 가능하다는 거지.
오, 혼자 하는 거 저희 팀플이랑 똑같네.
팀플인데? 너네 그 팀플 과제 다 같이 하는 거 아니었어? 이게 무슨 소리야? 잠깐 보자. 너네 성적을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
쌤, 이제 환경은 다 준비된 것 같은데 이제 돈 벌 시간 아닌가요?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내가 그걸 모를까?
자, 환경을 갖췄으니 본격적으로 성장 모드로 가야겠지. 초기 기업이 더 크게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원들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아이디어는 있는데 사업화가 문제다. 집중! 여기 사업화 컨설팅이 있지. 창업 실전 교육, 사업계획서, IR 작성법, 그리고 우수기업에겐 200만 원 자금 지원까지. 멘토와 1대1 붙어서 어깨 동무까지 해준대. 자, 이제 성장 속도를 더 빨리 올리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 그런 사람들은 청년 창업기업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잘 봐야 돼. 20개 기업을 뽑아서 무료 입주, 전문 accelerating 코칭, 데모 데이 투자 기회, 홍보 지원까지 말 그대로 성장 로켓 부스터 장착하고 쭉 올라간다는 거지. 그리고 진짜 잘 나가는 청년 창업기업들 스케일업 안양 프로그램으로 임대료 지원, 2천만 원 개발 자금, 투자 유치 프로그램까지. 와, 좋은 기업을 더 크게 키워주는 창업 성장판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보면 된다 이거야. 마지막으로 돈이 필요하다? 와우, 걱정하지 마. 청년 창업펀드 2호에서 기업별 얼마나 투자해주는 줄 알아? 말도 마. 최대 5억 원까지 투자를 해준대. 로봇, AI, 콘텐츠 등 유망 분야라면 누구든 도전을 할 수가 있어. 정기 IR에 글로벌 연계까지. 진짜 든든하지?
쌤, 그럼 저도 투자해주세요.
<clears throat> 가만히 있어보자. 야, 난 일단 이 정도 가능한데 괜찮을까? 자, 이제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안양산업진흥원에서는 창업 풀코스 지원이 가능하다. 공간도 주고 교육도 하고 돈도 넣어주고 투자도 붙여주고 scale-up까지 다 해준다는 거지. 여러분, 창업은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안양에서라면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가는 창업 풀코스. 참고로 오늘 소개한 사업들은 올해 기준 내용으로 내년에는 일부 세부 지원이나 금액이 조정이 될 수가 있어. 자세한 내용은 11월에서 12월경에 업데이트되는 공고를 꼭 확인해 주길 바래. 청년이 창업하기 좋은 도시 안양. 기업이 사업하기 좋은 도시 안양. 이래도 안양에 안 올 거야? <coughs> 자, 다음 시간에는 기술개발 지원과 마케팅 지원을 알려줄 테니까 2교시도 꼭 출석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수업 끝! 안녕!